히브리서 11장 30절 31절, 신약성경 365쪽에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30절 31절입니다. 말씀을 봉독합니다. 믿음으로 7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할렐루야. 다시 살게 하는 믿음, 믿음이 다시 살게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주의 말씀을 듣습니다. 사람들은 다른 사람이 어떤 불행한 일을 겪게 될 때에 여러분 뭐라고 말합니까? 많은 사람들이 내 운명이 그럴 수밖에 없는 거다, 또 그렇게 될 팔자였다 하면서 위로 아닌 위로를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렇지만 성경은 우리가 당한 일을 보고 팔자다, 운명이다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타고난 운명을 바꿀 수 없다면 여러분 죄악 가운데 태어나서 죄악 가운데 살고 있는 우리는 절대로 이제 죄에서 구원받지 못하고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이런 인생 가운데 오셔서 복된 인생으로 다시 살게 하는 길을 우리에게 열어 보여주셨고 또 그 길로 우리를 지금도 여전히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주님은 운명이 아니라 바로 믿음으로 다시 살게 하시며 또 복이 있는 인생으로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겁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다윗은 왕이 될 운명으로 태어난 것이 아니었어요. 그가 태어날 때부터 너는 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가 들에서 양을 돌보고 있을 때에 중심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그를 이끄시고 만들어 가신 거죠. 그냥 그가 처음부터 왕이 된 것이 아닙니다. 모세도 마찬가지예요. 애굽 궁궐에 있을 때에는 스스로 나는 내 백성을 이 민족을 구원할 운명을 내가 타고 태어났다 그렇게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그 생각을 광야에서 포기하게 하셨고 80세가 되었을 때에 그를 다시 불러 새롭게 해서 하나님의 온전한 도구로 사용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야곱에게는 12아들과 딸 하나가 있었는데 이 12아들 중에 11번째로 태어난 요셉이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환난 중에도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으며 또 형통하게 하실 하나님을 그가 끝까지 믿었기 때문이었어요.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라합이라는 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얼마 전에 기생 라합에 대해서 말씀을 함께 나눈 적이 있는데 오늘 이 라합을 더 구체적으로 함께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 여인은 어떤 여인이었냐면 여리고성에서 운명적으로 이스라엘을 돕기 위해서 오래전부터 기다려왔던 여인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라합 자신도 하나님의 백성이 되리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을 것이에요. 아마 그런 생각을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녀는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과는 거리가 아주 먼, 아니면 상관없는 그런 사람이었단 말이죠. 게다가 라합은 기생이었어요. 이렇게 기생 라합은 세상과 사람들에게 따돌림과 또 업신여김을 받고 있었던 사람이요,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는 관계가 없으며 오히려 여리고성과 함께 멸망당해야 할, 죽어야 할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죠. 죄인으로 살다가 죽을 운명으로 가지고 태어난 사람, 저주받은 인간으로 그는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녀가 자신의 이러한 타고난 운명을 원망하며 살다가 결국에는 그냥 죽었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지 않고 있어요. 마태복음 1장에 나오는 예수님의 족보를 보게 되면 라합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다윗 왕의 고조모였어요. 가장 천한 사람이 바로 다윗 왕조의 왕족이 된 겁니다. 그런데 왕족이 된 것보다 더 놀라운 사실은 뭐겠어요? 그것은 이방인으로서 당당히 하나님의 백성의 반열에 서서 모든 사람이 부러워하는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사람들은 모두가 그가 저주받은 운명이라고 여겼어요. 그는 멸망당할 사람이다. 그것이 그녀의 운명이었다. 그렇게 여겼지만 그녀의 삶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대로, 운명대로 그렇게 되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이렇게 타고난 운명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의해 새롭게 만들어질 수 있었던 것은 그녀의 믿음 때문이었어요. 다른 것이 없었습니다. 믿음 때문이었어요. 그렇다면 오늘 누구든지 우리 주님을 믿고 의심하지 않으면 타고난 운명이 이렇다 저렇다 하면서 원망하는 자리에서 떠나 천국으로 향하는 거룩하고 복된 길로 걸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라합은 어떻게 이렇게 복된 길로 그가 갈 수 있었을까 하는 것이에요. 첫째로 하나님께서 그녀를 만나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유명한 신학 박사 중에 한 명이고 또 감리교회 <clears throat> 박사, 신학 교수인 은중관 박사라는 분이 한 분이 있는데 이분의 간증을 한번 들은 적이 있어요. 목사가 되고 아주 유능한 신학 박사가 될 수 있었던 것은 고향 시골에서 살 때에 어느 할머니 권사님 때문이었다라고 그가 짧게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하루는 이 할머니가 중관아, 은중관인데 이 중관아 나하고 교회 가자 하는 말에 이 어린 아이가 그 할머니 손을 잡고 이제 교회 간 거죠. 얼떨결에 간 겁니다. 그 권사님의 전도를 따라갔던 그 첫 번째 교회 방문이 그의 인생을 바꿔놨다는 것이에요. 이렇게 인생에서 누구를 만나느냐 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복음에 열심인 사람을 만나게 되면 복음에 열심인 사람으로 될 가능성이 크고, 또 기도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면 기도하는 사람이 될 가능성이 크고, 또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을 만나게 되면 하나님께 쓰임받는 가능성이 큰 사람이 된다는 거죠. 만남이라는 것이 이렇게 중요해요. 여호수아 2장을 보면 여호수아는 이제 여리고성을 점령하기 위해서 정탐꾼 두 사람을 여리고성에 몰래 들여보냅니다. 점령해야 할 성에 여러분 몰래 숨어 들어가서 그 성을 정탐한다는 것은 사실 굉장히 힘든 일이요, 목숨을 걸어야 하는 아주 위험한 일인 겁니다. 전쟁을 하려고 온 이스라엘 군대가 이제 밖에서 진을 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두려워했겠어요. 긴장 상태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군사들도 경계를 늦추지 않고 아주 철저하게 지키고 있을 것이란 말이죠. 그때에 누가 조금이라도 수상한 짓을 하게 되면 의심을 받게 되고 잡혀지게 되는 겁니다. 결국 이 두 정탐꾼은 군사들에게 쫓겨서 도망을 막 하다가 몸을 숨기기 위해서 이제 들어간 곳이 바로 기생 라합의 집이었다는 거죠. 그들은 라합에게 숨겨달라고 했고 그녀는 그들을 숨겨주면서 훗날 어려움에서 죽음에서 보호받을 수 있는 그런 약속을 얻어낸 겁니다. 라합은 처음부터 그들을 숨겨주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었던 사람이 아니에요. 집을 준비해놓고 이제 나중에 이제 한참 후에 두 정탐꾼이 와가지고 우리 집에 들어와서 우리 집에 숨을 거다 하면서 미리 준비되어 놓은 그런 집이 아니라는 거죠. 단지 그 두 정탐꾼이 몸을 피해서 급히 들어간 곳이 마침 라합의 집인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운명이 바뀌고 새로운 축복의 신분으로 변화되려면 하나님의 신실한 사람을 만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 만나 함께 예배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성도의 교제를 하며 함께 음식을 나누고 함께 인사하고 함께 기도해주고 기도하고 하는 여러분 다 모두가 하나님의 신실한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여하튼 이제 여리고성에 들어간 정탐꾼들은 여호수아의 명령을 따른 것이지만 결국에는 그들도 하나님의 계획에 쓰임받는 일꾼이요 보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로 하여금 라합을 만나 주셨으며 불행했던 그녀는 인생이 바뀌어 다시 사는 기회를 얻게 된 거죠. 오늘 우리에게도 이러한 일들 중에 가장 놀라운 일은, 우리 일어난 일들 중에 가장 놀라운 일이 뭡니까? 우리에게. 그것은 바로 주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신 것이에요. 전에 우리는 라합과 같이 하나님과 아무 상관없는 삶을 살았던 사람이었어요. 죄인으로 살다가 죽을 운명이었다라고 스스로 생각하며 살 때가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런 우리를 주님께서 만나 주신 거예요. 그런데 우리만 만나 주신 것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5장 44절 45절을 보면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렇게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즉 하나님께서 악인과 선인 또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동일하게 해를 비추시고 비를 내려 주신다 하는 이 말씀은 곧 우리뿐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만나기를 원하시는 우리 주님의 의지, 우리 주님의 뜻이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기생 라합을 만나주시고 또 우리를 만나주신 그 하나님의 만나주시는 은혜가 내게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임한다는 사실을 알고 또 그것을 믿고 그 일이 더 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 성포동교회를 통해서 그 일들이 더 많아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하며 복음을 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믿음으로 선택을 잘했기 때문이에요. 이 라합이 다시 살 수 있게 된 것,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될 수 있게 된 것, 운명을 따라 운명에 의해 죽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했던 그 인생이 다시 살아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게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면 그가 믿음으로 선택을 잘했기 때문이에요. 믿음의 선택을 잘한 거예요. 믿음의 선택.
라합은 정탐꾼들이 자기의 집에 들어왔을 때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했어요. 어떤 선택이겠습니까? 그것은 자기 집에 들어온 그 두 정탐꾼을 고발해가지고 상을 받거나 받을 것인지, 아니면 생명의 위험을 무릅쓰고서라도 정탐꾼을 자기 집에 숨겨주어야 할 것인지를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라합은 정탐꾼들을 숨겨주고 그들과 생사를 같이 하기로 이제 결정을 합니다. 결심을 한 거예요. 그리고 그 이유를 성경이 알려주고 있는데 히브리서 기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그녀의 선택을 그녀의 믿음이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믿음이라고. 라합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 믿음은 죽음을 각오한 것이었어요. 그녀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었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참 신이심을 그가 믿었습니다. 그녀는 정말 하기 힘든 선택을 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 믿음까지도 어려운 선택이었는데 지금까지 따랐던 모든 것을 다 버리고 한 번도 만난 적 없는 사람들과 그들의 신을 믿겠다고 하는 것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것도 죽기를 각오하면서까지 그렇게 한다는 것은 그녀가 얼마나 얼마나 하기 힘든 선택을 한 것인가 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어쩌면 우리에게도 매일같이 라합에게 있었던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 심령 속에 하나님과 교회와 예배와 믿음을 선택할 것이냐, 아니면 다 포기하고 교회를 떠나 살 것이냐 하는 선택이에요. 하나님을 끝까지 믿느냐, 아니면 뒤로 돌아 세상에서 그냥 내 마음대로 살겠느냐, 사느냐 하는 선택을 우리가 매일같이 하는 거예요. 요즘 오래 믿었음에도 어려움을 만나 믿음을 저버리고 세상에서 살아가는 이들의 이야기들을 종종 듣습니다. 간간히 듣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들이 그들만의 일이 아니라는 거죠. 자신만만해 하고 있는 우리도 예외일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로마서 10장 10절의 말씀대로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라고 하신 말씀은 너무나 공감이 되는 말씀이요. 정말 우리에게 정말로 필요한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선택을 잘해야 된다는 이 이유로 이 말씀을 우리 가운데 들어야 되는데, 여러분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마음으로 믿을 뿐만 아니라 힘든 선택의 순간이 찾아오게 된다면 그 믿음을 우리의 입으로 시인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내가 주님을 믿습니다 하면서 입으로 시인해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시련에도 하나님을 내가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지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크고 놀라운 일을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을 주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기생 라합은 이러한 믿음의 고백과 함께 하나님의 사자들을 숨겨주었을 것이에요. 그리고 성 밖으로 그들을 탈출시킵니다. 그는 이제 하나님의 구원 사건에 동참하는, 속된 말로 빼도 박도 못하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이 일은 목숨을 건 선택이었으며 그 선택이 옳았다라는 사실을 지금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때처럼 신앙생활을 하는데 갈등하는 일이 많은 때가 없었던 것 같아요. 코로나가 한창일 때에는 그래도 막 결심하고 다짐하고 하는 일들이 있었단 말이죠. 그런데 지금 약간 흐지부지되고 애매모호하게 된 이 상황이 우리를 더 갈등하게 하는 것 같아요. 성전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것과 그리고 코로나 시대 때 하던 대로 그냥 집에서 컴퓨터를 켜놓고 예배 실황을 시청하는 것, 그리고 코로나 핑계를 대면서 모든 신앙생활을 멈추는 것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여전히 우리의 삶 속에서 벌어지고 있어요. 어려운 환경이 믿음을 선택하고 성전에 나와 예배드리는 것을 선택하게 하는데 힘들게 하는 것이 사실이에요. 그러므로 물론 이런 신앙생활을 힘들게 하는 상황들이 우리가 정말 호전되기를 바라고 다시 우리 일상이 예전보다 더 활발하게 회복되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겠지만, 우리가 더욱 힘써 기도하고 간구해야 할 것은 성도들이 어려움과 큰 환난 중에서도 마침내 믿음을 선택하고 다시 성전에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하는 것이 우선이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이 라합이 살게 된 것, 다시 살게 된 이유는 뭐냐면 약속을 믿었고 그것을 기다렸기 때문이에요. 두 정탐꾼은 이제 라합의 도움을 받아서 이 성에서 탈출하면서 몇 가지 이제 라합과 약속을 하고 또 당부를 하게 됩니다. 그것은 어떤 것이었냐면 창에다가 붉은 줄을 달아 매두고 모든 가족은 꼭 집 안에 있어야 한다. 밖에 나가면 안 된다. 그리고 그 비밀을 다른 사람에게는 절대로 말하지 말라 하는 당부였어요. 이것을 지키면 여리고성이 무너지게 될 때에 우리가 목숨을 걸고 구원해 주겠다라는 약속을 이 두 정탐꾼이 라합에게 한 겁니다. 그리고 라합은 그 말을 그대로 따르겠다고 이제 약속을 하고 숨죽여 기다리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을 믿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믿고 기다리는 사람을 통해서 약속하신 말씀을 지키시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너의 믿음대로 되어라, 내 믿음대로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면서 믿음과 믿음의 역사를 말씀하실 때가 참 많았어요. 그리고 이제 장차 다시 오실 때에 우리에게 찾으신 것이 뭐라고 했습니까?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사실을 믿을 뿐만 아니라 사는 동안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실 것이라는 믿음, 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것이 없을 것이라는 그 말씀의 확신을 가지고 기다리다가 여러분 복을 다 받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라합이 창문에 달아놓은 붉은 줄을 보면 애굽에서 탈출하기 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하기 전 전날 밤 문설주에 발라놓은 어린 양의 피가 연상이 됩니다. 그때 죽음이 그 집을 넘어갔어요. 그리고 그 집은 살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붉은 줄은 십자가에서 흘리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미합니다. 기생 라합이 정탐꾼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붉은 줄 그거 대단한 것도 아닌데 뭐하러 달아매냐 그렇게 생각하고 매지 않았다면 그녀도 여리고성과 함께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무너지고 죽고 말았을 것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리고성이 완전히 무너지고 그 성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죽을 때에 라합의 창문에 붉은 줄이 매달려 있지 않았다면 희생 라합과 그 가족들도 여리고성 사람들과 함께 다 죽고 말았을 것이에요. 그런 까닭에 창문에 매단 붉은 줄이 뭡니까? 그것은 라합과 그의 가정에 살 수 있는 유일한 구원의 표시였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다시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뭐겠습니까? 그것은 오직 예수님의 보혈뿐이에요. 예수님의 보혈만이 우리를 죽게 하는 모든 죄를 다 씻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서 주께서 약속하시고 명령하신 말씀을 늘 기억하고 여러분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든 사람이 힘들어하는 이때에 도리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을 풍성하게 받아 감사하며 넉넉하게 나누고 섬기는 그런 복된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라합은 자신의 인생을 원망하며 살고 있었을 것이에요. 여리고성에서 두 정탐꾼을 만나기 전에, 아니 더 자세히 하나님께서 그를 만나주기 전에는 그는 자기 인생을 원망하는 거예요. 자기가 태어난 것을 원망하는 거예요. 내 운명이 이렇게 살다가 이렇게 죽겠구나.
그런데 그런 라합이 하나님의 축복의 주인공이 되었다면 우리가 지금 염려하며 또 원망하고 있는 그 어떤 것이라 할지라도 사실은 우리에게 아무런 해를 끼칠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에요. 사회적 지위가 높아지거나 또 물질이 많아진다거나 세상 지식을 많이 배우고 유명해진다 해서 그 사람이 다시 살게 되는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그것을 얻고도 더 죽어가는 그런 삶을 우리는 얼마든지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라합을 만나 주셨을 때에 그녀가 죽기를 각오하고 믿음을 선택하고 약속하신 말씀을 믿고 또 이루어지기를 참고 기다리다가 구원받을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를 만나 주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거룩한 예배를 드리고 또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모든 순간 선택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끝까지 기다리다가 결국에는 이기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렇게 날마다 주님 안에서 다시 사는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